아, 진짜 이걸 먹을 수 있는 식품이 맞아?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응. 맛있어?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저는 현재 이 동남아의 한 지역에 놀러와 있고요. 여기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이번에 영상을 촬영하게 되니까 여러가지 생물들이 저한테 오게 됐어요. 이 친구들을 한국으로 데려가는 건 아니고요. 여기 동남아에서만 촬영을 하고 여기서 다시 두고 갈 건데, 혹시나 악의적으로 또다시 신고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면은 제가 어지간하면 넘어가긴 하지만은 자꾸 피곤하게 하면은 꼭 잡아낼 거니까. 아무튼 이번 영상에 이 친구를 꼭 담으려고 좀 애를 썼었어요. 아마 올해 초부터 계속 이거를 한번 찾아보려 했었는데 쉽지가 않았었는데 이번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한테 오게 되었거든요. 되게 좀 비주얼적으로 쇼크가 있다 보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좀 징그러운 거 못 보시는 분들은 그냥 견디세요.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와, 이 안에 바글바글하겠습니다. 이 신기하게도 뭐 몇 마리씩 주는 게 아니라 일 킬로그램 단위로 팔고 있는데 이 안에서 꿈틀꿈틀거리잖아요. 구더기 같은 것들이. 바로 이제 코코넛 웜의, 아, 이게 코코넛 웜이라고 해야 되죠? 이제 이, 얘 자체가 애벌레니까. 성충이 되면 한 바구미의 일종으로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애벌레 때는 이렇게 구더기의 모양을 취하고 있어요. 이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코코넛 나무의 속을 파먹고 사는 그런 해충인데 얘네가 또 맛있다고 하다 보니까 이 동남아 지역에서는 얘네를 또 식용으로다가 많이 유통을 하고 있고, 얘네를 좀 늘리기 위해서 코코넛 나무를 얘네가 먹게끔 만들고서는 나무를 좀 해하게 만들고서 얘네를 판매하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데, 베트남의 일부 지역에서는 얘네를 더 이상 양식을 못하게끔 규정이 세워졌대요. 근데 여기는 이제 태국이고 여기서는 뭐 얘네를 키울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많이 판매가 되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게 판매는 되는데 자기네는 안 먹는데요. 왜 판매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큰 무게 단위로 다 판매를 하는데 태국 내에서도 외곽 지역에서 먹는 건지 아니면 관광객들한테 한번 미쳐보라고 먹어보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여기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궁금해서 한번 얻어봐 봤는데, 어? 요리해준다고 너가? 아, 요, 요리를 해온다고 우리 민또리가 무슨 소스도 사왔더라고요. 멸치 베이스의 소스에다가 얘네를 찍어 먹는다고 하는데 사실 이걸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있긴 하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먹습니까 사람이? 저는 절대 못 먹고 일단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대박이에요. 이게 애들이 안에서 너무 바글거리니까 열 에너지가 생긴다 해야 되나? 지들끼리 움직이니까. 원래 곤충은 스스로 체온을 못 내는데 너무 애들이 빨빨대니까 안에 게 뜨끈뜨끈해요. 여기가. 한번 만져볼래 밑에?
오, 따뜻해요.
그치, 따뜻하지? 미친놈들인 거야. 우와, 우와, 비주얼 진짜 쇼크다. 와, 진짜. 얘네가 지금 시기에 한참 이 종령이라고 하죠. 이게 가장 살찐 애벌레들이 되다 보니까 가장 많이 유통이 된다고 하는데요. 주로 한 여름철? 우기가 한참 시작될 때 이때 애들이 이제 막 이렇게 성장을 했다가 여기서 성충이 되고 나서 구월, 시월 이때 뭐 많이 또 날아다닌다고 하는데요. 제가 성충은 실제로 보질 못했어요. 성충도 좀 보고 싶었는데 최대한 애벌레만 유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무게도 막 일 킬로그램 단위로 파는데 가격은 생각보다 저렴했어요. 일 킬로그램에 대충 한 이만 얼마인가 만 얼마인가 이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식감은 진짜 고소하고 맛있대요. 담백하고. 그래서 어, 많이들 먹는다고 하는데, 근데 대체로다가 고소하다고 알려진 벌레들은 그렇게 고소하지가 않습니다. 먹는 사람을 보는 게 고소하지.
끄가. 이 식감이 궁금하신 분은 그거 드셔보면 돼요. 저희 명절 때, 추석 때 이런 때 보면은 이제 밤 많이 까잖아요. 밤 껍데기. 그 밤 애벌레하고 비슷한 거라 보시면 됩니다. 밤 애벌레도 바구미거든요. 걔네 애벌레하고 얘하고 실제로는 거의 뭐 가까운 그런 종이다 보니까 그거 한 마리씩 드셔보시면은 아, 내가 코코넛벌레 비슷한 걸 먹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한 통만 더 까볼까?
먹을 수 있잖아요.
이거?
네.
아, 근데 이게 적절한 요리를 해서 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거 잘못 먹었다 배탈 나면 나는 큰일 나잖아. 이게 만져보면은 말랑말랑합니다. 그거 있잖아. 뭐해?
함께 대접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하나 넣어볼까요?
이러고 먹는 거지 그냥?
네.
어, 현지에서는 다 이러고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닦았을 때 물에.
와, 엉덩이 봐봐. 엉덩이가 너무 리얼해. 이게 약간 한국에 등에라는 벌레가 있는데 그 등에 이제 그 엉덩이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그 턱 봐봐. 저걸로다가 턱으로다가 열심히 물어뜯거든요. 민철 잠깐 일로 와봐. 야, 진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한 번만 입에 넣어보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Yes. 가위바위보. 아! 아! 일단 그 사람이 먹기 전에 적합한 음식인지 체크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서 키우고 있는 뮤턴트 황소개구리한테 먹여보도록 할게요. 한국에서도 볼 수 있는 황소개구리의 돌연변이 종이거든요. 황소개구리는 국내에서 사육을 하게 되면은 이제 환경부 위에 외래종이다 보니까 이제 법적으로 다 불법이에요. 근데 그 태국에서는 황소개구리를 또 애완동물로서 많이 키우더라고요. 제가 되게 깊은 정글 갔을 때도 신기한 게 황소개구리가 거기서 서식을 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했었는데 황소개구리가 여기서도 이제 외래종으로서 퍼져 있는 상황에서도 얘네를 또 애완동물로 다 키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를 사실 데려올 생각은 없었는데 얘네한테 저희 아는 동생이 얘를 삿대질 했어요. 이거 보라고 신기한 거 있다고 하니까 이 새끼가 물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간택받아가지고 데려오게 됐는데 한국으로는 데려가지 않을 겁니다. 데려가봐야 뭐 알 쓸데도 없고 일단 이 황소개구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얘 먹고 죽으면 안 먹은 거고. 오오오오 오, 먹을 수 있대.
맞대, 맞대. 맞대.
이야, 어, 맛있대. 음, 음, 오이시. 아, 잠깐, 황소개구리가 아메리칸 불프로그인가?
네, 안
딜리셔스. 음, 냠냠냠 야미. 근데 이 영상을 찍, 찍을 때 이거 진짜 누가 뭘 먹을 거냐라고 물어보니까 촬영해주고 있는 동생이 그냥 자기가 먹겠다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아, 됐다, 그냥 얘네는 황소개구리한테 먹이거나 다른 애들 밥으로 주자, 이건 사람이 먹는 건 아닌 것 같다 이러니까 그냥 자기가 먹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안하다, 이건 진짜 먹지 말자, 이거는 너가 먹으면 내가 미안하다, 이건 그냥 억지로 안 먹었으면 좋겠다 이러니까 영상각 아니냐고 그냥 먹어보겠다 이래서 제가 계속 아니라고 했거든요. 근데 가위바위보에서 져서 먹으니까 사실 이제 미안한 감정은 좀 많이 사라지긴 했습니다. <laughs> 와, 배가 커졌어.
배, 배 움직인다, 배 움직인다. 그치, 그치, 배 움직이지, 움직이지. 어.
네, 움직여요.
자, 그러면은 <laughs> 이 친구를, 아, 근데 진짜 괜찮겠어?
먹을 수 있어요. 근데 한 번만 더 씻어줘요. 너무 대충 씻은 것 같아요.
아, 제, 제대로 씻었어, 제대로 씻었어.
<laughs> 손 씻듯이 씻어달라고요, 이거.
아니, 제대로 씻었어요, 제대로 씻었어.
아, 진짜 이걸 먹을 수 있는 식품이 맞아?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약간 뉴요커 때 같이 이거 밑에다 대고서는 이러고서는 딱 컵 들고서는. 음. 와, <laughs> 진짜 너무 싫다. 와, 망고벌레 같아. 우와, 어떻게 이렇게 생겨 먹었지? 아, 진짜 너무 좋아한다, 김민철.
근데 이게 깨무는 거 아니에요?
얘 깨물어, 얘는. 그 나무 파먹고 살잖아. 여기 턱 안 보여?
네.
이걸로 다 물어. 이게 얘네 공격 수단이거든.
병 걸리진 않죠. 물린다고.
음, 마음의 병은 걸리긴 해. 이게 앞으로 밥 먹을 때 한 번씩 이게 생각나거든. <laughs> 그때 거지 같음이라고 하지. 어.
저 이거 먹고 팟타이 사주세요.
팟타이? 아니, 뭐 그 정도야 사줄 수 있긴 하지.
아, 근데 좀, 아,
<laughs>
눈앞에서 꿈틀거리니까 조금 거부감이 많이 드네요.
음. 어, 신기한 게 이게 꾸물덩거리면서 몸을 빼. 우와, 턱 봐봐. 야, 이게 재수 없으면 너 혀를 저거 제게 물어. 냠 하고 물어.
이 상태로 이렇게 해도 돼요?
어, 그거 상관없지. 뭐 내가 먹은 거 아니니까.
먹어볼게요.
아, 근데 이게 나무에서 꺼내온 지 얘가 지금 우리가 이거 예약을 그 하고 저 이거 촬영한다 하고선 지금 기간이 한 이 주 정도 지났거든? 그래서 그 저저번 주부터 이걸 잡아놓은 상태였어. 그래서 똥은 다 빠진 상태야. 응, 맛있어?
아예 안 나왔어요.
아직 안 했어?
예.
응.
그니까.
질겨. <laughs> 질기지. 어, 나무 껍데기 먹고 사는 애들인데.
이거 나온다.
나와서, 야, 씨, 그게 엑기스인데.
아, 이거 안 끊기는데요?
그게 머리를 자른다는 생각으로다가 우죽 하고선 뜯어야 돼. 근데 실제로 먹으면은 저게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이게 달달 담백해가지고 소스까지 찍어 먹으니까 이게 시큼하기까지 해서 이 맛의 세 가지를 다 느낄 수 있다고 얘네가요.
왜, 왜요, 왜요?
매워.
어, 아, 아!
음, 음. <laughs> 어우, 야, 이거 저 안 찍은 게 낫겠다. 더럽다. 치우자 이거는. <laughs> 아, 치약 마시는 거야 지금? <laughs> 아, 식감이 어땠어?
약간 돼지 껍데기가 되게 얇은 걸 씹는데 안 끊기는 느낌이에요.
음. 아니 이제 그 맛은 어땠어? 이게 내가 알기로다가는
아, 매워요. 뭔, 왠지 모르겠는데 좀 매워요. 소스 때문인지 얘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매워요.
아, 얘네가? 어. 막 역한 것도 있나 좀?
역한 맛은 거의 없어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이게 쉽지만은 않다 이게.
네, 역하진 않아요.
우와, 얘가 이제 담백하기도 하고 뭐 달달하기도 하고 이제 또 시큼하기도 하고 이렇게 맛이 많이 느껴진다고 하는데 그만큼 이제 맛있는 식품이라고는 하지만은 실제로다가는 얘네를 상품화하기 위해서 야자나무를 그 동네 주민들이 계속 얘네 파먹게끔 만드는, 그래가지고 자연을 오히려 훼손시키는 그런 상황까지 생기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막 쉽게 유통이 되지 않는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구하려고만 하면은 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친구들이거든요. 사실 뭐 대단한 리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긴 한데, 사실 그 얘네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도 꽤 있었어요. 유튜버분들이 특히나 얘네를 많이들 드시고 싶어 하셨는데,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제가 연결을 도와드릴게요. 유튜버분들 중에서 얘네를 꼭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편히 연락주세요. 제가 얘네들 구해드릴 테니까 맛있게들 드시고 유튜브 재밌게 찍으시고 그리고 화장실도 많이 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얘네 말고도 뭐 타란툴라니 뭐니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지천에 널려가지고요. 근데 얘네 먹어서 배탈이 난다고 하면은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니까 그거는 이제 제가 어떻게 책임 못 져드릴 것 같고요. 으, 됐다 이제. 그냥 아무튼. 아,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말고도 사실 태국에서 지금 신기한 생물들이 많아가지고 좀 다채롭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영상은 이걸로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평바.